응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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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말 있는데
네네네. 말해봐. 뭐, 뭐, 뭐. 어.
그냥 뭐 이기적인 말일 수도 있는데 그냥 뭐 그냥 내가 지금 서른여섯이거든?
응. 응.
나도 지금 어린 나이는 아니잖아.
응.
음, 그래서 어쨌든 뭐 그냥 내가 그리고 원래 독립을 했거든.
응, 응.
이십삼 년 삼월에 올해. 그래서 나는 어쨌든 올해는 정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좀, 좀 자유롭게 한번 살아보자 뭐 이런 마음이 있었거든.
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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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지.
뭐 그러다 이제 오키형 영화도 같이 하게 됐잖아.
응.
누나, 그 누나를 만나게 될 줄은 몰랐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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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어.
만나게 될 줄은 몰랐고가 뭐야.
아, 몰랐지. 이 영화에 오키 형이 하는 영화에 어, 누나랑 내가 어, 그래, 그래.
<laughs> 진짜 어이없다. 무슨 이상한 공기가 지금 형성이 되는데?
아, 뭐 그럴 수 있지.
뭔데? 왜, 뭐 하는 거야?
아, 그, 그런데 이제 누나를 만났잖아.
뭐 하는, 빨리 얘기해봐. 뭐, 뭔데?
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, 근데 마음이
응.
음, 좀 누나한테 음, 벌써
좀 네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 나는 좀 불편해, 지금.
나 불편했을 수 있지? 어, 맞아.
괜히 왜, 왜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.
아, 그래. 그래, 내가 처음에 얘기 꺼냈잖아.
응, 뭐라고.
이기적인, 이기적인 걸 수도 있다고.
그건 좀 이기적이다, 그치? 더 이상 웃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.
아, 그럴 수도 있어.
음.
근데
아니 어제부터 네가 불편하게 한 거지.
야, 네가 지금 불편하게 만드는 거지.
아, 뭐 장난, 장난인데 왜 정색을 하고 그래.
네가 엄청 불편하게 한 거지. 뭔 소리야.
야, 지금 네 얼굴이 제일 불편해 지금 표정이.
오빠 잠깐만. 솔직히 말해봐.
야, 연기할 때 티 다 나.
얘기하고 왔지.
아, 니네 뭐 하는 거야, 지금?
아니야, 누나 가서
왜 그래?
장난삼
야, 너 일로 와봐.
아무 얘기도 안 했어.
응.
왜 그걸 얘기를 하고 있어?
내가 얘기 안 했어.
얘기하고 있었잖아. 지금 불편하게 뭐 하는 짓이야, 지금.
아, 내가 아, 그 내가 얘기 안 했다 그러니까 누나.
촬영하러 와가지고 사람들. <laughs> 전화 진짜 어이가 없네.
근데 나는 어쨌든 누나도 고백을 했는데 뭔가 너무 무거워지지 않고 누나가 그렇게 부담스러워하지 않는 것 같아서 좀 좋다.
부담스러워.
아니, 당연히 부담되겠지.
음,
부담이 안 되면 오히려 난 더 실망했을 것 같아.
음,
내가 왜냐면 누나한테 그 정도 존재도 안 되나?
음, 음,
이런 생각 했을 것 같은데 부담 가지면서도 그래도 우리 둘이 이렇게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다라는 거, 콘프로스트를 같이 먹을 수 있다라는 게 나는 좀 그래.
음. 너 말이 진짜 많구나.
아, 그래?
응.
말 많은 남자 별로야?
어.
알았어.
그냥 먹어.
알았어, 알았어.
뭐. 말이 왜 이렇게 많아?
알았어, 조용히. 어.